안녕하십니까, 유신TV 김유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요, 저희의 또 다른 연구원, 유신TV 이 기 체제의 또 다른 연구원을 한분 소개시켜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주위에 보시면요, 헤어샵들 정말 많죠. 요즘에 엄청 많아요. 그쵸? 근데 이 헤어샵들이 제가 좀 알아보니까 얼마 전까지 좀 알아봤거든요. 그랬더니 인구 밀도당 오백 명당 한 개 헤어샵이 있다고 합니다. 이 인구 밀도는 정말 엄청난 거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헤어샵 하시는 저희 사장님들께서 많이 어려워들 하시는데요. 이분들 위한 B플랜 전문 플래너로 저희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. 아주 유명하신 분이세요. 여러분들 김동영 사장님 모셔주시기 바랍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현재 압구정동에서 음, 헤어샵을 운영하고 있는 김동영이라고 합니다.
예, 저희 김동영 사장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헤어, 그 헤어 디자이너 출신이 아니신 전문 씨이오로서 지금 압구정동에서 지금 헤어샵을 하고 계신 분인데요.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은 헤어샵 오너분들께서 B플랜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작하시고 성공하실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명해드리고 알려드리는 멋진 컨설턴트가 되실 겁니다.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저희 김동영 사장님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